안녕하십니까. 미주알코주알의 홍성구 기자입니다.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는 평상시와 다르게 두 분의 회계사님을 동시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맨 끝에 계신 분이 이상엽 회계사님이시고요. 가운데 계신 분은 이제 송명진 회계사님 모셨습니다.
네.
네. 제가 이름 잘못 얘기했나요?
네. 아닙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남자 셋이 앉아서 방송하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그만큼 중요한 얘기를 지금 급하고 중요한 얘기를 해주러 오셨는데, 예, 송 회계사님 오늘 어떤 얘기 해주실 건가요?
<laughs> 네. 오늘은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unemployment, 요 실업급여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세요.
네.
신청했는데 도대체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 깜깜무소식이에요. 뭐 이런 분들 많아서.
네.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 종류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종류가 또 하나가 아닌가 보죠?
그렇죠.
예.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주정부에서 신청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연방정부에서 신청을 하는 게 있는데, 일단 이 주정부에서 받을 수 있는 베네핏에 받을 수 있는 요건을 갖춰져 있으신 분들은 연방정부의 것도 자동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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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정부 거를 허락을 받으면 연방정부는 자동으로 따라온다.
그렇습니다.
연방정부만 따로 신청하고 이런 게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신청은 일단 주정부로 먼저 다 해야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어떠한 분들이 대상이 되냐면은 일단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자영업자이신 분들.
네. 자영업자도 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일반적으로 돈을 벌어들이시는 분들은 다들 필요 요건에 들어가신다 보시면 되고요.
네.
일단 최소한 두 분기 이상은 2019년도에 웨이지가, 그러니까 월급이라든가 벌이가 있으셔야지만 해당이 되십니다.
네. 지난 두 분기 동안에.
예.
그럼 2019년 4분기하고 2020년 1분기하고 괜찮나요?
아니, 2019년도만 봤을 때.
아, 2019년도에 2분기 이상.
예. 보통 예를 들면 4분기와 3분기, 혹은 3분기와 2분기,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일단 먼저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용어로 좀 말씀드리자면 partial unemployment라고 합니다.
네.
이거를.
Partial unemployment.
네.
네.
요거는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일감이 줄어들거나 근무 시간이 좀 줄어드신 분들을 대상으로 고용주가 신청을 해주는 것입니다.
네. 아, 고용주가 신청해주는.
네.
네.
일단 요 고용주가 조지아 노동부에 그 해당 직원이 위클리 주별로 봤을 때 받아가는 웨이지가 얼마인지를 보고를 해줘야 됩니다.
네. 아, 그럼 되는 건가요?
네, 주별로 보고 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요 일주일에 얼마까지 받으시는 분들이 이제 가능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weekly 주별로 300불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조지아 maximum benefit이 365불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주당 300불 받는 사람이 365불을 받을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300불의 wage를 받고 플러스 state에서 나오는 benefit인 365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아, 원래는 주당 더 받다가 줄어들어서 그렇게 됐을 경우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주급으로 받는 wage가 300불 이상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때 그럴 수 있죠.
네. 그러시는 분들은 300불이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 dollar to dollar deduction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300불까지가 maximum이 365불이라고 하면은 어떤 직원이 400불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죠.
네. 네.
그러면은 300불과 400불의 차익이 100불이 되는데 맥시멈이 365불에서 100불이 깎이는, 그래서 265불의 benefit을 받게 되시는 거죠.
네. 100불을 줄여서. 네. 그럼 결론적으로는 항상 주정부에서 받는 거는 365불이 맥시멈이고, 월급이 올라오는 만큼 benefit은 줄어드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군요.
네. 그래서 요 신청을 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용주가 매주 해당 직원에게 나가는 wage가 얼마인지를 보고를 해줘야 된다는 거.
네. 그거 매주 하려고 그러면 아주 귀찮은 작업일 것 같은데요.
네.
예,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긴 한데 보통 그 주급을 주지 않고 2주에 한 번씩이나 아니면은 한 달에 두 번씩이나 한 달에 한 번씩 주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나 이것은 무조건 주에 한 번씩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pay하는 그 사이클하고 관계가 없이 일을 한 시간, 그러니까 내가 pay를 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지난 일주일 동안 일을 한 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pay해야 될 금액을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네. 음, 음. 아,
주정부에서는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내가 pay하는 사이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고용주의 경우에는 이중으로 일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실제로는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월급을 주더라도 그냥 매주 주당 얼마쯤 된다라고 정해서 신고를 꼭 하셔야 되겠고요. 네. 또 다른 그 unemployment가 뭐가 있나요?
이것 또한 이제 직원 입장에서 신청할 수 있는 것인데요.
네네.
고용주가 partial unemployment 신청하는 것을 거부한 경우, 그러나 예를 들어 코로나 감염을 우려해서 더 이상 일을 하실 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신 직원분들은 직접 노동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실업급여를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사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주 입장에서는 계속 같이 일하자고 했는데 직원 입장에서는 아, 난 위험해서 직장 안 나갈래요. 이런 경우에는 고용주 입장에서는 내가 해고한 게 아니고 계속 하려고 했는데 저 사람이 그만둔 거다. 이러니까 partial 안 해주려고 그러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 직원분들께서도 직접 노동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고 이것 또한 매주 신청을 해야 합니다.
네. 네. 아, 본인이 신청하는 것도 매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본인이 벌어들인 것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제 벌어들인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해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네. 네. 이런 경우에도 뭐 작년에 2분기 이상 신고한 사람들이야만 할 수 있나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뭐 직장 다닌 지 몇 달 안 돼가지고 금방 그만둔 분들은 해당이 없는 거네요.
네, 아쉽지만 그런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번 직장 잡으면은 최소한 6개월 이상은 근무하셔야 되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입니다. 30년 동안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봉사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세무회계 관리와 재정 은퇴 계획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자영업자 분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예. 네, 네, 네.
원래 보통 이제 unemployment를 받는다는 거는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만 해당이 되는 게 원래는 정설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하지만 그러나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자영업 소득이 있으신 분들도 일시적으로 신청하실 수 있게 됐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본인이 자영업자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좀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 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아직 이 세무적으로든가 어떤 증빙 서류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W2가 아닌 1099을 받으시는 분이라든가 혹은 본인 개인 세금 보고를 할 때 Schedule C가 있으시다든가 그리고 Schedule SE를 가지고 계시다든가 그리고 본인 명의로 되어 있는 어떤 회사 LLC가 setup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K1에 박스 14인 Self Employment Earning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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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에서 잠깐 부연 설명을 하면은 1099을 받건 Schedule C를 하건 아니면은 파트너십에서 K1을 박스 14A에 어떤 숫자가 표시된 상태로 받건 간에 그 소득에 대해서 Social Security tax를 내야 된다면은 반드시 Schedule SE, SE가 Self Employment의 약자입니다.
네. 네. 네.
Schedule SE라고 하는 것이 개인 income tax의 일부로서 표시가 돼 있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최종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Schedule SE가 되겠습니다.
네. 네.
Schedule SE가 있는 부분은 해당 사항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저 tax return 저희 보고할 때 거기에 서류에 이 부분을 찾아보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 번도 신경을 안 써봤던 거라서.
<laughs> 네.
그렇군요. 한 가지 궁금한 게요.
네.
W2도 받으면서 1099도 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게 이제 좀 해석이 어려운데 W2를 받는다고 하면은 이런 PUA가 아니라 전통적인 방법으로 UI, Unemployment Insurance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그때에 물어보는 질문이 있죠.
아, 예.
다른 데서 뭔가 수입이 있느냐 없느냐.
맞아요. 그거 물어보더라고요.
예, 그 부분이 있으면 원칙적으로 UI가 제한이 되든지 아니면 아예 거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뭐 어느 이쪽 양쪽을 다 해가지고 신청하는 것이 되느냐 안 되냐고 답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한쪽만 선택해가지고 하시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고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요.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신청하는 거는 간단한가요? 방법이?
일단 먼저 조지아 노동부 웹사이트죠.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항상 아까 제가 먼저 번에 설명해드린 모든 스텝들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먼저 들어가는 것은 실업급여를 신청을 하는 게 먼저 가장 우선이 되는 거고요.
아, 무조건 실업급여 신청을 먼저 하고요.
네.
네.
이 신청을 하는 그 의의는 뭐냐면은 이제 DOL에다가 본인 Social Security number로 지금 내가 실직 중인 상태라는 거를 일단 등록을 하는 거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 두 번째 스텝이 뭐냐면은 Weekly Unemployment Benefit Claim 신청하는 것이죠.
아, 그 전에 실업급여 신청이라는 걸 우리 한국말이잖아요.
네.
웹사이트는 영어로 나오잖아요. <laughs> 네.
웹사이트에는 Unemployment Claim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Unemployment Claim.
네, 정확히는 UI claim으로 되어 있죠. 그 약자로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
아, UI claim이라고 화면에 나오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정확히는 영어로는 거기에 Apply UI Claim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Apply UI claim. 그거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Weekly Unemployment Benefit Claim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 Weekly Unemployment Benefit Claim 하는 거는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W2를 받으시는데 이제 고용주의 거부로 인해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까지는 이 스텝을 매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네. 아, 매주.
네.
네. 네.
요 스텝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자영업자분들, 요 자영업자분들에 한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적용이 되는 스텝인데요.
네. 네. 네.
이제 나의 UI 체크를, status를 체크를 해보면은 이 사람이 benefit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 그게 하루 정도 시간이 좀 걸려요. 그게 바로 웹사이트에 반영이 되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까 먼저 번에 했던 weekly benefit 신청하고 하루 정도 있다가 status를 체크를 해보시면은 베네핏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판별이 되고, 만약 없는 사람이라면은 거기에 어떤 링크가 나와 있냐면 Apply for PUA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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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그 survey를 하셔야 되는데
아, Apply PUA라는 링크는 처음에는 안 나타나요?
처음에는 안 나타납니다, 그게.
제가 그래서 못 찾았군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스텝을 단계적으로 밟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하루 정도 시간을 두어서 웹사이트가 업데이트 되는 시간을 좀 기다리셔야 되기도 하고요.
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혼란스러워 하거든요.
네, 그렇죠.
웹사이트인데. 바로바로 돼야죠.
아, <laughs>
<laughs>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었어요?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는 또 status를 check up해서 이제 된다 그러면 돈이 그냥 나오는 건가요?
네. 아니다. PUA를 신청을 할 때, 이제, 좀 전에 얘기했던 직원분들도 일주일 단위로 자기의 어닝을 보고를 하듯이, 자영업자이신 분들도 일주일 단위로 어닝을 보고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얼마 벌었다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조건이 있다면은 그 위클리에 일을 할 수 있어야 했고, 그리고 그 위클리 동안에 제안받은 일을 거부하지 않은 사람이어야지만 해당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본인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상태이고 일을 찾고 있는 상태다라는 게 되겠죠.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거 순전히 그냥 개인의 양심에 맡겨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만은 일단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 이제 노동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베네핏을 주고 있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측을 하기로는, 조심스럽게 예상하기로는 이게 어떤 식으로든 좀 감사가 넣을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네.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닌데 감사까지 받으면 되게 억울할 것 같은데요. <laughs>
실제로 예전에 이런 그 이전에 뭐 비슷한 사태가 생겼었을 때 unemployment insurance를 굉장히 많이 베네핏을 많이 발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 뒤에 1년, 2년 후에는 감사의 시즌이 이제 다시 돌아오는 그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사실대로 솔직하게 disclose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지금 PUA 나오는 도중에 제가 잠깐 부연 설명, 저희 손님들, 클라이언트 중에서 이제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내가 이 일은 했는데 월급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내가 이 자영업자인데 나는 분명히 일을 하고 있지만 일을 했다면은 분명히 뭔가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 비즈니스 형편상 내가 돈을 받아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제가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정확하게 그게 unemployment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자영업자로서 또는 코퍼레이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 월급을 받아갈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unemployment로 봐야 되거든요.
어, 네.
저는 저희 클라이언트들한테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인컴이 제로다 라고 표시를 해가지고 예, 진행을 하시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아, 제로다. 제로로 표시하면은 365불이 나오는 건가요?
그렇겠죠.
그렇습니다.
네.
학비 때문에 원하는 대학을 포기하신다고요?
장학금이나 학자금 재정보조를 자녀에게 모두 맡기셨다고요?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되죠.
명쾌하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리차드 명 AGM 대표가 속 시원하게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립니다. AGM은 미국 2,900여 개 대학의 재정 보조 관련 데이터베이스를 기초한 실시간 분석 시스템과 자체 개발한 고객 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여 대학 학자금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지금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877-212-0011.
877-212-0011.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들어야 될 얘기인데 연방정부에서 나오는 600불이 거기에 추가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일단 state 주정부에서 나오는 베네핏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연방정부에서 매주 600불이 더해서 나오게 되거든요.
네. 아, 이거 할렐루야인데요.
네.
그게 600불이 그냥 끝도 없이 계속 나오는 건 아니죠. 기한이 있죠.
그렇습니다. 연방정부에서 주는 600불의 기한은 7월 31일까지입니다.
아, 그 전에 이 사태가 해결이 돼야 될 텐데.
네, 저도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거기 혹시 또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을까요?
아직 현재까지는 그 추가 내용은 아직 발표된 적은 없습니다.
아, 네. 자, 일단은 7월까지는 한번 챙겨볼 수 있는 대로 <laughs> 챙겨보실 수, 이렇게 되면 월급 받는 게 훨씬 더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보면 그렇죠.
월급보다 실업수당이 더 많은. 네.
네.
이건 직장으로 복귀하기 싫은 마음이 생기겠는데요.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감사의 시즌이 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무래도 좀 조심해야 될 것이고,
네. <laughs> 하긴 그렇네요. 직장, 원래 예전에 다니던 직장 상사, 주인이 이제 가게로 돌아오라고 했는데 본인이 안 된다고 그랬을 경우에 감사 대상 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쨌든 고용주 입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partial unemployment 해줄 수가 없는 상태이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은 고용주는 반드시 해당 직원이 돌아오지 않겠다라는 의사를 받았음을 메모를 해서 좀 꼭 레코드 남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기록을 남겨주셔야 되고, 네. 네네.
그렇게 해서 나가지 않는 직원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더 이상 나갈 수 없다라는 취지로 unemployment 신청을 했을 경우에는 네, 본인의 리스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럴 수 있죠. 본인이 직접 신청하면. 네. 아, 이런 경우에는 노동부에서 감사를 해서 너는 주인이 일하라고 일거리를 줬는데 네가 거부한 거다라고 감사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별로 매주 제안받은 일을 거부를 했냐 안 했냐라는 문항이 있습니다.
네. 물어보기 때문에.
네, 문항이 있기 때문에 그 문항을 만약 허위로 작성했을 경우, 그리고 나중에 그것이 들통났을 경우,
근데 그 부분은 상당히 억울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거절한 이유가 있는데 질문에는 그 이유를 쓰는 게 없잖아요.
네,
그냥 yes, no 답변이잖아요.
거기 만약에 내가 거부를 했다 하면은 그 explanation 하는 란이 또 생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왜 거부했는지.
왜 거부했는지.
아, 그러면 얘기가 되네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이게 뭐든지 정직하게, 정직하게 하셔야 되고요.
네. 이 연방정부에서 나오는 600불 같은 경우에는 딱히 그런 추가적인 신청 절차가 있진 않습니다.
네. 네. 아,
일단 state 주정부에서 주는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은 연방정부에서 나오는 도움은 이제 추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네. 네.
별도의 스텝은 없습니다.
만약에 주정부에서 그 실업급여를 주는 거로 다 처리가 잘 됐는데 연방정부 돈이 안 나오는 경우는 뭐 때문에 그러는 건가요?
네.
그 600불이 <clears throat> available하지 않은 것처럼 몇 주일 동안 있다가도 갑작스럽게 이제부터 그동안 밀렸었던 것까지 다 해가지고 한꺼번에 준다고 그렇게 웹사이트에 갑작스럽게 표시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laughs> 네. 예. 네. 아.
저는 그거 이제 웹사이트에 보여주는 그 부분의 어떤 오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리고 법적으로 원래 받게 돼 있는 거니까, 예, 그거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히 이해를 못해요. 무슨 웹사이트가 그 모양이야.
네.
근데 이게, 이 일이 벌어지는 게 워낙에 급하게 벌어졌어요.
네.
연방정부에서 각 주정부의 노동부에다가 이제 지침을 준 것도 뭐 하루만이고요. 이 갑자기 짧은 시간 안에 프로그래머들이 작업을 하는 바람에 사실은 그리고 한두 명 처리하는 일이 아니고 이게 수십만 명 일을 처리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이해해주고 기다려줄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네. 저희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네.
<laughs> 네.
모든 분들이 저희한테 전화해가지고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면 저희도 평생 처음 겪는 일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laughs> 왜 안 되는지는 저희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그래요. <laughs> 저희 뭐 완전히 그 기자들은 동네 심부름꾼이에요. <laughs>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네, 저희도 잘 모르는데 하여간 최근에 어떤 일도 있었냐면 조지아주 노동부에서는 사무실 폐쇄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근로자들 중에 직원들 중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분이 나와가지고 집단 감염이 있었어요. 노크로스에 있는 사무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폐쇄된 상태인데 이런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하는 것도 풀타임으로 일하는 거하고는 조금 좀 다릅니다, 상황이요. 지금 버틀러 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일하는 직원들이 하루 7, 8시간이 아니라 하루 10시간, 14시간 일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막 하소연하긴 하는데 하여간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라고 우리가 믿어줘야 되고요. 좀 조금만 참고 기다려봐야죠. 네. 혹시 또 저희가 더 알아야 될 실업급여에 대한 내용이 남아있는 게 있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야, 오늘 알차게 마쳤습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이상회계법인의 송명진 회계사님 그리고 이상엽 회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